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31살 계유생 닭띠 이제 10월달 운세를 좀 들어갈 건데요. 우리 닭띠 분들 고생이 좀 되게 많은 해온 단년이었을 거예요, 아마. 2023년도 계묘년 검은 토끼에 들어와서 우리 31살 되시는 분들, 계유생 닭띠 분들이 조금 금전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들이 조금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10월 달에 들어와서는 금전운은 상승을 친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금전운은 상승을 친다. 근데 여기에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것이 좀 있어요. 본인들이 만약에 회사나 직장이나 어떤 걸 다녔을 때 쉽게 얘기하면은 비리를 저지른다든지 아니면은 회사에서 안 좋은 무슨 구설이 있다든지 뭔가 이렇게 결탁을 하게 되면은 시비 관재 송사가 붙어요. 여러분들 지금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10월 달에는 본인들 잘못하면 시비 관재가 붙습니다. 31살 나는 계유생 닭띠 10월달 분들 운세 지금 제가 이제 한 번 더 뽑아보고 있는데요. 재수는 좋아요. 재수는 좋고 여러분들 성실하게만 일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큰 탈은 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무슨 비리를 탐한다든지 아니면 결탁을 하게 된다든지 이러면 시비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재수가 좋으니까 여러분들 성실하게 일해라. 하나성주가 들어오기 때문에 하나성주가 들어왔을 때는 분명히 하늘의 귀인이 들어와서 본인을 도와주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근데 10월 달에는 송사나 시비 관재가 불리합니다. 지금 만약에 본인들이 무슨 시비수라든지 관재수라든지 아니면은 교통사고를 냈다든지 이런 분들은 무조건 뒤로 한 발짝 물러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물러나셔야지만이 불리한 거에서 본인들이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내가 조금 불리하다고 해서 억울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조금 그냥 그래 이런 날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얘기했습니다. 재수가 좋으니까 성실하게 일해라. 하지만 12송사 구설수가 있으니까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동안에 이 31살라는 계유생 닭띠분들이 아프셨던 분들이 좀 되게 많아요. 아홉수를 치고 들어와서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프셨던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운은 상승을 친다라고 합니다. 연애운도 물론 좋아요. 연애운도 10월 달에는 되게 좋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근데 이 출장이나 여러분들 이렇게 뭐 이렇게 여행이 되게 잦아요. 이 31살 계유생 닭띠분들이 10월 달에 들어와서는 뭔가 움직여야 되고 뭔가 내가 좀 출장이 많거나 이동이 많아요. 근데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 금전 재물이 본인들을 따라갑니다. 예, 그러니까 출장이 너무 많아서 몸은 좀 지치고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조금만 견디고 하시다 보면은 괜찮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역마살의 기운이 강합니다. 역마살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계유생 닭띠 하시는 분들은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사주가 아니고 여러 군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해야 되는 사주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역마살의 기운을 잘 받들고 나면은 그래도 일주가 나쁘지를 않겠다. 그래서 일주를 잘 따지고 여러분들이 10월달을 잘 보내시면은 좋은 일들이 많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출장이나 여행이 잦으니까 조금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금전운은 상승을 하고 아까 말했습니다. 비리나 뭔가 결탁을 하면은 12송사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되도록이면 조금 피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31살 계유생 나는 닭띠 여러분들 10월달 운세였고요. 힘내시고 제가 말하는 거 잘 참고하셔서 좋은 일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